여행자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덟 개의 새로운 교환 코드와 나타에 대한 최신 정보를 공유할 거예요. 최근 여덟 개의 새로운 교환 코드가 발급되었는데, 대부분 모라와 다른 재료들을 제공하지만 그중 몇 개는 육십 원석을 포함하고 있으니 빨리 교환하는 것이 좋아요. 느비예트에 따르면 나타는 수메르 사막 너머에 있는 신비로운 지역으로 화산 온천과 부족 사회로 알려져 있지만 아직 많은 부분이 베일에 쌓여 있어요.
그림이 좋으신가 보네요.
그는 나타의 드래곤들이 장기적인 발달과 진화를 겪었으며 많은 드래곤들이 인간과 공존하고 있다고 언급했어요. 또한 나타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땅을 마치 불멸의 불꽃처럼 황폐화시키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Ballad in Cups 이벤트의 삼 점 일 버전에서는 카피타노가 티바트의 아주 북쪽에서 나타로 가라는 파커의 편지에 의해 지시받은 우인단임이 언급되었어요.
느비예트님께 번지점 됐어요.
따라서 다음에 나타에서 싸울 우인단이 카피타노일 것이라 추측할 수 있어요.
그런가요? 인수인계 끝났어요.
티바트의 여행자 아저씨가 나타 지도의 전반적인 개발이 거의 완료되었으며 지역의 총 면적이 매우 넓다고 공유했어요.
우선 이거 등록하시고
그의 트윗은 화역의 새로운 탈것 시스템에 대한 힌트를 주지만 장소 간의 빠른 이동이 어떻게 구현될지에 대한 세부 사항은 아직 불분명해요.
없이 죄명만 봤을 땐 정보를 사용하시는
나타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말까지 게임 업데이트에 등장할 예정이에요.
견문을 넓혀준 건
여행자 여러분, 게임에서 나타 출신의 엔피씨를 본 적이 없다는 걸 눈치채셨나요? 최근 소문에 따르면 나타 사람들은 문화적 금기 때문에 고향을 떠나기를 꺼려한다고 해요. 나타는 티바트 전역에서 상당히 고립되어 있으며 다른 국가들에 비해 기술 발전이 뒤처져 있어요. 또한 팀 류의 소식통들이 스발랑케라는 캐릭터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공유했어요. 그는 베넷과 유커키어와 비슷한 중간 크기의 남성 바디 모델을 사용하는 것으로 소문나 있어요. 이 검은 피부의 캐릭터는 이전에 느비예트에 의해 원시의 불꽃과 함께 묻힌 자로 언급되었으며 오성급 파이로 캐릭터로 소문나 있어요. 그의 영향력은 파이 로 아콘조차도 능가한다고 해요.
협조 고마워.
스발랑케라는 이름은 마야 쌍둥이 영웅 중 하나에서 유래했어요. 플레이어들은 나타 출신의 용족을 만나게 되며 아마도 수메르 근처의 채광 지역에서 나타의 경계 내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나타는 강력한 치유력으로 유명한 온천으로 유명해요. 나타에 대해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최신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